아, 이거 너무 춥네요, 여러분들. 아, 제가 여기 왜 왔냐면요, 여러분들 핫 팔 구독만 하고 아이폰 십육 가져가세요. 아이폰 십육 사러 왔습니다. 여러분들 거 사러 가시죠.
근데 갑자기 선물을 왜 해줘요?
제가 뭐 요새 또 보겸님 팬이라 가지고, 예, 보겸님 따라잡기. 아, 물론 뭐 보겸님의 세발의 피, 세포, 뭐 디엔에이 그 한 조각, 뭐 숏폼에 있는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매번 이렇게 선물을 줬었는데, 또 앞으로 더 어떻게 선물을 줄까 고민을 하고 있었고, 뭐 그런 찰나에 또 제가 보겸님 영상을 또 봤잖아요. 아, 그래서 자극을 겁나 받아가지고 어, 나도 포르쉐를 선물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일단은 아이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다음에는 뭔지 몰라. 또 십육 프로에다가 어? 두 대, 세 대, 네 대, 열 대 뭐 어? 자동차도 해주고, 예, 컴퓨터도 해주고 <laughs> 그러고 싶어.
자동차요?
진짜 영상 나오는 수입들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오네요, 여러분들. 가시죠. 아, 근데 나도 여러 대 사고 싶다. 아, 이게 프로 맥스구나. 제가 쓰고 있는 거. 혹시 이거 핸드폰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십육 기준에서는 백이십팔 기가가 백이십오만 원이고요. 이제 이백오십육 기준에선 백사십만 원입니다. 이제 프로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이백오십육이 이제 백칠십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요걸로 할게요.
이번에 핑크로 하는 이유가 있나요?
수뱅이가 핑크라서 고민이네요. 화이트로 할지 핑크로 할지.
다섯 가지 색상 있습니다.
음, 이오육 정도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만약에 아이클라우드를 좀 이게 쓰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어, 백이십팔도 괜찮네요.
일단은 이백오십육 기가로 이거 핑크로 십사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백오십육이
만약에 잘 되면 요거까지 이 탄 요거 선물 들어가겠습니다.
카드로 하시는 걸까요?
네. 자, 일단은 뭐 한 대라서 초라한 느낌이 나는데 여러분들의 에, 좀 핫 이런 거. 예. 자, 여러분들 핫팔 구독만 하고 아이폰 핑크 십육 가져가세요. 예, 지원 방법은 뭐 간단합니다. 댓글에 어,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것만 넣으면 허전하니까 제가 이제 이것저것 한번 일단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없긴 한데 놓고 사인도 놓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것만 주면 또 허전하잖아요. 한 명만 뽑기에는. 그래서 현금 십만 원 그냥 그대로 입금, 그리고 세 명 치킨 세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잘 되면 아이폰 일반 no no no, 아이폰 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 no no no, 두 대 no no no, 세 대 no no no, 열 대 눈물이고 나도 보겸님처럼 포르쉐 사는 그날까지. 아, 그리고 알림 설정에 아, 멤버십까지 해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직접 찾아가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